밥을 해 먹어? 그것도 몰래? 그릇까지 깨부셔?
죄송해요, 마님. 곳간에 썩은 쌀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까워서 그걸로 그냥 밥을 지어서 먹는 거.
<laughs> 형수! 이 곳간에 남아도는 쌀 있으면 나도 좀 주시그래요. <laughs> 아, 이 집은 애도 없지 않소.
아니 뭐야?
<laughs> 아이고, 아유, 아유, 아유 맛있다. 이 쌀 농사도 흉년인데 고맙기도 하시지. 아, 그럴 게 아니라 이쪽 밥 무슨 맛을 때려주시오. 어? 내 밥맛이 없어서 대접은 됐으니 내 이걸로 허기를 달래보시. 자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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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소. 오, 아이고,
다 나가! 내 눈앞에서 없어져 버려!
아이고, 아이고 무서워라. 아이고 무서워라.